성경 앱 깔아놓고 안 읽는 당신. 초대교회는 성경 없이 어떻게 했을까요? 성경책 없었습니다. 구약 두루마리는 회당에만 있었고 신약은 아직 쓰여지는 중이었으며 개인이 성경을 소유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어요. 그럼 어떻게 믿음을 지켰을까요? 첫째, 암송했습니다. 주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. 한 사람이 말하면 모두가 따라했고 마음에 새겼으며 그 한 문장으로 하루를 버텼습니다. 둘째, 사도들이 직접 가르쳤습니다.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베드로, 요한, 바울이 직접 왔고 입으로 전했으며 손으로 안수했습니다. 책이 아니라 사람이 전달자였어요. 셋째, 편지를 돌렸습니다. 바울이 로마에 편지를 쓰면 사본을 만들어서 고린도로 보냈고 또 빌립보로 보냈으며 교회끼리 나눠 읽었습니다. 골로새서 사 장 십육 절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게 하라. 넷째, 서로 나눴습니다. 오늘 내가 본 기적을 이야기하겠다. 어제 주님께서 응답하신 기도를 나누겠다. 말씀이 책이 아니라 삶이었어요. 지금 우리를 봅시다. 성경 앱만 열면 성경 읽기와 영상 강의도 있습니다. 근데 암송도 읽기도 나눔도 안 하죠. 초대교회는 성경책 없이 믿음을 지켰는데 우리는 성경 넘쳐나는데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. 그들에게 말씀은 생존이었고 우리에게 말씀은 선택이 됐습니다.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. 말씀, 교제, 성찬, 기도 딱 네 가지였어요. 성경책 없어도 됐습니다. 왜냐하면 말씀이 그들의 삶이었으니까요. 오늘 이 질문을 던집니다. 초대교회는 성경 없이 불타올랐는데 우리는 성경 넘치는데 왜 식어갑니까?